그리고 우리 이제 사업자 하다 보면 또 이게 많이 하는 게 차량용, 사업용 차량 구입을 이제 세금 줄이기 위해서 비용 처리 제 주변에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팁 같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시죠.
비용 처리. 네.
이것도 제가 매일 받는 질문입니다.
아, 그래요?
아,
네, 차량을 구입하실 때 대표님들이 이제 현금으로 구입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, 그다음에
<laughs> 네.
리스. 네.
할부, 그다음에 리스, 이 세 가지가 이 방법이 있잖아요.
네네.
아, 뭐가 유리할까요?
네.
궁금한데.
근데 세금적인 측면에서 세 가지는 동일합니다.
그래요?
아,
네. 왜냐하면 현금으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감가상각비 처리를 받으시게 될 거고, 리스를 구입을 하시거나 할부를 하시게 되면 저희가 매월 나가는 금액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받으시게 될 텐데, 결국에는 이렇게 비용 처리에 대한 부분보다는 건강보험료에 대한 부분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
만약에 이 차량이 나의 소유가 되면
건강보험료요.
네.
이게 저의 재산이 되죠.
그쵸?
그렇죠?
그러면 지역가입자의 경우 건강보험료의 점수를 계산할 때는 해당하는 차량 또한 점수에 가산이 될 수 있습니다.
어, 아,
그렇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업자분들이 현금 구입이 아닌 리스나 이러한 형태로 구입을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
가족들. 아,
건강보험료가 내려갈 수 있는 건가요?
건강보험료가 추가로 안 생길 수 있는 거죠. 따지고 보면. 네, 그래서
그러니까 제 이름으로 제가 돈 주고 새 차를 사게 되면 건강보험료가 늘어나는.
네, 그렇죠. 지역가입자의 경우에는 해당하는 부분이 추가 부담되실 수 있기 때문에.
이게 차도 자산으로 잡혀서 그런 거죠?
그럼요. 네.
어,
제가 그동안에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가 좀 굉장히 다양한 것 같고요.
네. 어,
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음,
잘 모르겠으면 반드시 세무사님 상담을 저는 꼭 받아라고. 우리 집을 팔 때도 마찬가지고요.
음,
살 때도 마찬가지고요. 반드시 하기 전에 상담 받아보면 생각보다 절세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맞습니다.
전 차량 구입 궁금했던 게 뭐 승합차를 사면은 뭐 더 혜택을 받는다.
네.
뭐 디젤차는 뭐 어떻다. 뭐 이런 거는 없나요? 차 종류별로?
이제 저희가 이제 9인승 이상 차량을 사게 되면 부가세 공제가 가능합니다.
그런 것도 있나요? 네네.
아,
이게 어디에 해당될 것 같으세요? 어떤 차에? 9인승 이상이냐 아니냐가.
9인승 이상이면은 승합차,
유치원.
카니발이죠.
카니발, 카니발.
아, 아,
카니발을 7인승으로 뽑을 거냐 9인승으로 뽑을 거냐에 따라서 차값의 10%가 공제가 되는 금액들이 생기죠.
아.
그럼 카니발 9인승 이상 사면 10% 부가세.
예를 들면 부가세 공제 가능합니다.
카니발 사실 분들은 7인승 아니고 9인승으로. <laughs> 예.
9인승을 해야 되겠군요.
그러니까
그걸
네, 그래서
그렇네요.
몰랐네.
해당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실제 저희가 사업적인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해서 카니발을 9인승 이상 사시게 된다면 거의 10%에 해당하는 금액을 저희가 공제받을 수 있으니 실제 내가 부담하는 금액은 10%를 할인된 가격으로 살
네네. 그 차값 할인
오.
수 있다는 자격이 있죠.
효과잖아요.
그렇죠.
이것도 또 깨알 같은 팁을 또 이게.
네.
7인승보다 그럼 더 쌀 수도 있어요. 저렴할 수도 있어요.
맞죠.
네.
10% 훨씬 더 저렴하겠네요.
네.
네.
이거 상당히 유익한 방송인 것 같습니다.